이 알트코인 차트에만 관심을 가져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계속해서 맞았다가 틀렸다가 두 번 맞았다가 한 번 틀렸다가 세 번 맞았다가 한 번 틀렸다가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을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비트코인 차트는 확인은 하고 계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비 부자 구독자님들. 이미 추천드렸지만 그래도 뭐 중간 점검을 통해서 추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뭐 추매 예정 시기 또는 예정 시세를 알아보실 수 있도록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컴퓨터의 일봉이었고요. 지금은 주봉 보고 계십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은 웨이브다, 그죠? 대상승장을 염두에 뒀을 때 물론 직전 고점을 목표가로 산정해서 설정하시면 안 돼요. 이건 너무 극단적인 희망이니까 중간 점검을 통해서 알아보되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은 매수 구간임이 분명하다. 하지만 시총 순위 자체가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좋은 대안이 있다면 기존 보유자분들은 그대로 홀드하시고 새로이 지금 제가 여기에서 사세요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그냥 아, 얘는 이 상태다라고 우리가 저거만 놓고 사도 되긴 된다는 거지, 이 정도 생각을 갖고 계신 상태에서 나머지 코인들을 보자는 거지. 나머지 코인들을 싹 봤을 때 어 그래도 지금 얘도 괜찮은데 라고 생각되시면 사셔도 되고, 어 다른 걸 봤더니 다른 게 더 좋은 포인트가 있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오늘 분석을 끝으로 발견이 된다면 그걸 사시면 되겠죠. 자, 일단 미로 보겠습니다. 장기적인 바닥 그리고 비슷한 패턴이 발견됐을 때 이때 매수하신다면, 즉 이때 매수를 하시더라도 앞으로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우하향 횡보를 그리고 나서 상승 채널을 더 키워놓고 추후에 크게 상승한다 라는 관점으로 투자를 하신다면 지난번과 같은 수익률을, 그 이상의 수익률을, 그죠, 취해 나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워낙에 저점이니까 이때는 삼십 배, 오십 배, 백 배도 가능해요. 엑스플라, 자, 얘를 기반으로 분석을 했을 때 아래 꼬리 구간이 시작됐던 구간, 그리고 봉차트의 몸통 부분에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는 구간이 이백오십 원에서 이백사십 원 후반 정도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지금은 매수 포인트다. 왜? 예전에 제가 어 여기 골든 크로스 나와요 라고 말씀드렸던 포인트예요. 골든 크로스 나왔어요? 나왔잖아, 그죠? 나오고 나서 비트의 하락 견인으로 휘청휘청하니까 아무래도 이런 잡코인들은 휘청휘청할 때마다 낙폭이 큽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구간은 기존의 매물대 지지를 강하게 끌어낼 수 있는 구간이다. 무슨 얘기냐?
어, 기존에 나 이백오십 원에 사가지고 많이 먹었어. 근데 너무 조금 샀었나? 또 기회 안 줄래나? 하다가 왔어. 그럼 여기서부터 사람들이 사겠죠. 벌써 아래꼬리 달리는 모습 보이시죠? 다만 알트만의 차트 분석은 백 퍼센트 신뢰하시면 안 돼요. 왜? 비트코인과의 유기적인 연결관계가 있기 때문에 내릴 것 같더라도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멱살 잡혀서 이렇게 끌려 올라가는 거예요. 반대로 오를 수 있는 포인트, 뭐 매물대 지지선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 큰형님이 멱살 잡고 끌어내리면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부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특정 alt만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알트코인 차트만 봐야지, 이 알트코인 차트에만 관심을 가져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계속해서 맞았다가 틀렸다가 두 번 맞았다가 한 번 틀렸다가 세 번 맞았다가 한 번 틀렸다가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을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비트코인 차트는 확인은 하고 계셔야 됩니다. 기코인 보겠습니다. 이런 추세선 기반의 분석은 조금 신뢰도가 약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워낙에 시가총액이 낮으니까 몇 명만 더 팔아도 차트가 무너질 수 있고 몇 명만 더 사도 차트를 위로 뚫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는 염두에만 두신 채 단순히 이천 원에 사서 일단 만 원에 팔자가 아니라 만 원에 중간 점검을 해보자 라는 전략으로 매수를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매수하신 분들은 어차피 지금 수익권이니까 그냥 꾸준히 홀드하세요. 아이씨피랑 비교해봤을 때 어떻습니까? 라고 한다면, 저라면 같은 금액을 투자한다면, 즉 둘 중에 하나만 골라라 라고 한다면 기코인을 선택하겠어요. 그러나 아이씨피도 사고 싶고 기코인도 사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아무래도 비중을 기코인에 조금 더 두시고 아이씨피도 사셔도 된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트릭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보여질지는 모르지만은 기다리시다 보면 강세 패턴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물론 직전 고점을 목표로 하신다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따라서 우리의 첫 번째 중간 점검 포인트는 어딥니까? 쭉쭉쭉쭉 당겨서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한 영 점 영일오 달러, 즉 지금으로부터 한 다섯 배 정도 오르고 나서 그때 중간 점검을 해보자. 알에스에스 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면 육백 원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지 하고 지금 이렇게 사시면 안 돼요. 당분간은 우하향 수렴을 이어갈 겁니다. 요 점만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알에스에스 쓰리 종합의견 매수 후 보유입니다. 다만 단기적인 하락 추세는 염두에 두고 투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알에스에스도 백사십 원이니까 두 배 이상 올랐네. 마지막 에이피아이 쓰리입니다. 지금 뭔가가 보여지시죠? 바로 상승 쐐기형 패턴이 보여집니다. 따라서 지금이 한 번, 뭐 두 번, 세 번째라고 쳤을 때 다음번 상승 이후에 바닥을 네 번 터치할 때 또는 지금이 될 수도 있어요. 어찌됐든 상승 쐐기형 패턴의 끝은 그 직전 저점을 확인하러 간다. 즉 튼튼한 바닥을 확인하러 가는 alt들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기보다는 바로 직전에 여기 아래꼬리랑 이렇게 달려있는 요 구간 있죠? 대략적으로 한 육천 사토시 정도. 그러니까 지금 얼마예요? 칠천육백 사토시잖아요. 칠천육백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 그때부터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피아이 쓰리 이미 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사셔서 뭐 약반등, 뭐 하락 추세 만들어가는 요 약반등에서 약간 수익 내실 수 있으나 결과적으로는 상승 쐐기형 패턴이 좀 우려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셨다가 갑자기 급락하게 되는 뭐 이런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볼린저 밴드 하단의 지지도 받을 수 있고 직전 저점의 지지도 받을 수 있는 육천 사토시대 중반 정도가 가장 안정적인 추매 또는 신규 매수 포인트로 보입니다.